네, 이 우주복에 대한 사이즈를 잠시 보여드립니다. 오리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네, 우주복에 대한 사이즈. 사이즈, 키와 체중에 관해서 간단히 이걸 참조를 해서 상황에 따라 좀 오차가 있겠죠. 어, 내 키가 백칠십오다. 한 팔십오 킬로그램 된다 이러면 난 엑스라지를 선택하면 되고, 어, 요거 기준으로, 예, 참조해서 하시면 좋아요. 네, 현금 할인가 십오만 원 오리털입니다. 소지, 소비자가 이십칠만 원 선이죠. 와, 좋다. 오리털로 되어 있는 파카 한 벌짜리 우주복. 예, 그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, 그 퀵 하시는 분들도 좋고요. 어, 얼음판에서 있을 때 얼음 낚시도 좋고, 빙어 얼음 낚시도 좋고요. 여러 가지 다용도로 낚시를 할 때 쓰면 좋습니다. 사이즈.